안녕하십니까, 용산디지털카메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파나소닉 엑스 천육백 제품이고요. 간단 세팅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스위치는 auto가 아닌 메뉴로 해놓으시고요. 네, 메뉴 누르시고 카메라, 스위치 모드. 첫 번째 페이지에서는 그렇게 크게 설정할 부분이 없습니다. 두 번째 페이지에서 네, white balance, 추적 속도, 네, 빠름으로, 빠름으로 해놓으시고요. White balance preset 브이에이알로 맞춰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변 white balance 오천백 케이나 오천육백 케이로 맞춰 놓으시면 가장 육안으로 보셨을 때랑 비슷한 색감으로 나오고요. 네, 세트. 핸들 줌 속도 칠 단계 세트. 뒤로 back 하시고요. 사용자 스위치에서 user one을 레벨 게이지가 아니라 얼굴 감지로 맞춰 놓겠습니다. 얼굴 인식이 되는지 안 되는지 헷갈리실 때가 있기 때문에 user one 버튼 누르시면 얼굴 인식 on off가 가능합니다. 뒤로 back. 네, 장면 파일. 두 번째 페이지 들어가시면 감마 모드 선택이 있습니다. 감마 모드 선택을 에이치디가 아닌 에스디. 에이치디로 하시게 되면 색 대비가 좀 심해지게 나옵니다. 그래서 에스디에다 맞춰 놓으시면 되고요. 레코딩에서는 메모리 카드 장착하시고 피씨에서 포맷하지 마시고 캠코더 자체 내에서 포맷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시스템에서 파일 형식은 엠오브이가 아닌 엠피포. 네, 편집하시기 편하시겠죠? 레코딩 방식은 네, 이하나 육십에 네, 포케이의 육십 프레임 세팅. 이게 가장 기본적인 세팅입니다. 네, 이상으로 엑스 천육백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